안녕하세요. 닥터공 헤어라인의원 원장 공기환입니다. 오늘은 이제 모발이식 탈모 치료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수술 전후 사진에 대한 부분인데, 진짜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이 글로벌하게 자부심을 갖고 있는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 기존의 무삭발 비절개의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그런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로 해놓은 그 수술 전후, 수술하신 분들, 그런 분들의 수술 전후 사진, 그런 것만 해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사실 수천 케이스가 있고요. 일단 눈썹 이식도 그 케이스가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썹 이식 같은 경우는 인택트 무삭발 비절개를 이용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수술 직후부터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시고 심지어 뭐 눈물까지 글썽거리는 그런 분도 제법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눈썹 이식도 잘 해놓으면 수술 직후부터 거의 감동적인 그런 수준까지 올라간다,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이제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 눈썹 이식 이런 사진들을 수술 전후 사진들을 많이 올리고 싶은데, 가끔 가다 이걸 올리면 어쩌다가 그걸 조심스럽게 한번 올리면 어떻게 또 알고 보건소에다 누군가가 민원을 넣어서 그걸 또 내리라고 또 이러니까, 그래서 오늘도 또 그래서 한번 그런 동영상을 하나 내렸습니다만은, 그래서 생각 같아서는 많이 좀 올려서 저희 병원이 이렇게 어찌 보면 저희 병원 홍보도 좀 되고 또 환자분들이 궁금해하는 뭐 그런 전후 사진도 많이 보여드리고 그러고 싶은데, 사실 또 이런 그 어려운 점이 있다, 이런 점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간략하게 이렇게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참고로 이제 그 수술 전후 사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저희 홈페이지에 보면 그것도 옛날에 그냥 쉽게 보게 해놨었는데 그것도 누가 또 민원을 제기해가지고 지금은 바로 못 보게 돼 있고 로그인해서 약간 까다롭죠. 그런 절차를 거쳐야 이제 볼 수 있게끔 해놨고요. 유튜브는 이게 무슨 뭐 로그인해서 본다고 뭐 이런 건 안 되고, 그냥 사실은 다른 여러 병원들이 수술 전후 사진을 많이 올려놨는데 저희 것만 이렇게 꼭 집어서 자꾸 이렇게 누가 민원을 넣는 걸로 봐서는 아마 아무래도 이제 저희 병원 주위에 누군가 경쟁 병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은 드는데요. 여하튼 이제 그 자꾸 그런 것도 신경 쓰여서 수술 전후 사진은 유튜브 자체는 이제 거의 잘 올리진 않고 그냥 말씀으로만 많이 드리는 쪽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그런 어려운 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